백 인치 TV 사고 싶은데 너무 커서 우리 집에 설치가 될지 에이에스는 괜찮을지 고민이셨죠? 걱정 마세요. 오늘은 가성비 제품부터 믿고 쓰는 대기업 제품까지 꼼꼼하게 비교해서 정리해왔습니다. 어떤 제품을 사야 후회 없을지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매 팁 세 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백 인치 TV 고르실 때는 먼저 우리 집에 설치 가능한지 사이즈부터 보셔야 하고 선명한 화질을 위한 Mini LED 같은 화질 기술을 확인하시는 게 좋으며 게임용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나 스마트 TV OS 같은 부가 기능까지 확인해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다섯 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오 위는 와이드뷰 포케이 QLED 구글 스마트 티비입니다. 이백만 원대 가격으로 백 인치 티비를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제품으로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스마트 기능도 모두 갖추고 있어서 입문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다만 삼성이나 엘지 같은 대기업 제품에 비하면 화질이나 마감이 조금 아쉬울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사 위는 프리즘코리아 베젤리스 스마트 티비와 전동 스탠드입니다. 이건 특이하게 전동 스탠드까지 포함된 세트 제품으로 리모컨으로 TV 높이나 각도를 아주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고 설치 기사님이 직접 와서 조립까지 해줍니다. 다만 TV 자체의 성능은 조금 평범하다는 점은 알아두셔야 합니다. 삼 위는 하이센스 포케이 Mini LED 스마트 티비입니다. 이건 Mini LED 기술이 들어간 프리미엄 화질의 티비로 일반 큐엘이디보다 명암비가 훨씬 뛰어나서 아주 밝고 선명한 화면을 보여주며 대기업 제품 못지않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다만 하이센스라는 브랜드가 조금 생소하고 대기업보다는 에이에스가 불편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 위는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QLED 티비입니다. 역시 믿고 보는 삼성의 구십팔 인치 대기업 티비로 뛰어난 화질과 인공지능 기능은 물론이고 편리한 스마트 기능과 확실한 전국 에이에스까지 모두 갖춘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선택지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하이센스 포케이 QLED 스마트 티비입니다. 수많은 실사용 리뷰가 증명하는 현존 최강의 가성비 끝판왕입니다. 동급 가격대에서는 따라올 수 없는 최고의 화질과 성능을 보여주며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해서 게이밍 티비로도 아주 훌륭하고 프리미엄급 기능까지 모두 갖춘 최고의 제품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